가르쳐줘. 전승 비전서? 이거 뭐야? 아르샤의 상자? 이거 뭐야? 응? 흑해만 쓸 수 있는 거라고? 아, 물약만 사면 돼? 물약. 안 사시던데? 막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니래? 이 상점이 아니야? 이 상점이 아니구나. 아이, 옆에 있는 거구나. 아이, 뭐, 그렇게 구분을 해요. 그냥 대충 하면 되지, 차별로. 그리고 이거 종류별로 여러 개 사? 이거 회복약, 이것도 사? 이거랑 이거랑 쿨이 같이 돌아가? 아니면 다르게 돌아가? 같이 돌아가? 같이 돌아? 아, 그럼 살 필요가 없네? 할머 없구나. 그 다음에 요정해서 회복제. 아, 이러면 돼. 상시 사용? 여러분, 이런 생명력 회복은 몇 프로로 해? 충격과 공포라고. 오, 재밌겠다. 네, 여러분, 뭐 먹어야. 아, 불자, 뭐, 불장, 싸워보자. <laughs> 불타, 불자. 안 돼! 이제 마이크 좀 조금 이렇게 멀리 좀 들게요. 두고 보자. <laughs> 어디 보자. 아야, 할 수 있어. 죽여버리겠어. 죽여버리겠어. 어디 갔어? 죽여버리겠어. 죽여버리겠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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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도와줘. 도와줘. 가소이끈이 도와줘. <laughs> 도와줘. 야, 야. 아, 안 돼. 아, 뭐야. 아, 안 돼. 아, 헤아리지 말라고. 아니, 아이, 뭐, 아이, 뭐. 그럼 내가 죽으면 점수 많이 줘요? 아니, 저 지금 이거 내가 다 준 점수라고? <laughs> 내가 죽어서 생긴 점수예요, 이거? 이거 가르쳐줘야지. 어? 아니, 어떻게 죽이는 건지 가르쳐주기로 했잖아. 아, 눕혔다, 눕혔다, 눕혔다. 아, 눕혔잖아. 아, 어떻게 된 거야?
아, 눕혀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네? 상황 봐서 들어가고 나가고 그래야 되는 거야? 아, 혼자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? 아, 나도 나에게도 나의 편이 있으니까? 개복치처럼 혼자 들어가면 죽어요. 슈아스킬? 여러분, 나 슈아스킬 알아요. 슈아스킬 뭐냐면 1번, 2번, 그다음 Shift F. Shift F. 아, Shift F. <clears throat> 이거 세 개가 슈아스킬 아니야? CC 스킬? 아, 그래, 나도 CC 스킬 분명히 배운 적이 있어. 약! 약! 아, 도와줘. 아. 야! 야! <laughs> 도와줘, 충장님, 도와줘! <laughs> 도와줘! <laughs> 가자! 야! 받아라! 야! <laughs> 야, 시원시킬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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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저기 있어도 돼! 있어도 돼! <laughs> 가자! 가자, 카소리크님 가자! 당나도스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당나도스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와, 죽었나봐. 나 사과랑 여친님 죽여버리자. <laughs> 아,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 도망가.
저기에 그 사과랑 야채라는 변태 보이는데 제가 죽여드릴까요?
죽여버려. 죽여버려. 아, 야, 내가 띄워준 동템이잖아. 내가 띄워준 동템이잖아. 받아라, 시원하기. 아, 아, 안 돼. 아, 뭐야. 아, 4대1은 좀 심한 거야, 언니. 받아라! 받아라, 받아라! 아, 도망가, 도망가! 아니, 도망가! 시고님이다. 시고님 죽여줘요. 죽여줘. 죽여줘. 저 자식들 죽여줘. 받아라, 내 시와기! 도망가, 도망가! 왼손 남친. 받아라, 받아라. 아, 뭐야. 숨어야지. 숨어야지. 어디 갔지, 나쁜 놈? 나쁜 놈 어디 갔어? 아! 아, 나쁜 놈! 아, 나쁜 놈! 야, 이 나쁜 놈아! 나쁜 놈!
그리고 내가 이거 뭐, 당장 사실 멀리서 어떻게 때려야 돼? 이거 다 맞는 것 같아. 응? 아, 너 뭐야? 이 나쁜 놈, 너 뭐야? 아, 152초 다 내 거라고. 야! 야! <laughs> 야, 받아라. 시프트 E. 아, 맞았어. 시프트 E 맞았어. <laughs> 브레이크 타임 시프트 E 맞았다. 도망가, 도망가. 와, 와, 여러분, 나 긴타 쓰는 거 봤어요? 긴타 쓰는 거 봤어요? <clears throat> 그냥 이것저것 막 누른다고? 당연한 거 아니야? 이것저것 막 누르면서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? 있지? 아, 아, 나쁜 놈아! 나쁜 놈아! 와, 재밌. PVP 궁금해? 응, 궁금해. 궁금해, 궁금해. 나 PVP 잘하고 싶어. 가르쳐줘요, 가르쳐줘요. 아, 너 누구야, 나쁜 놈아. 너 누구야? 나 때리지 마. 55종 누구야, 너? 너 누구냐? 야, 시프트 여신, 여신 되고 싶어. 여신 되고 싶다. 어, 맞았어, 맞았어. <laughs> 아, 손가락 아프다. 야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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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누군데, 나쁜 놈아. 에로, 에로, 못 따오지로, 에로, 에로. 못 찍었지로, 에로, 에로. 아, 도망가, 하루에 도망가. 와, 와, 와. 아, 찍었다. 여러분, 재밌어요. 여러분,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난 왜 4점이에요, 여러분? 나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4점이야? 야, 누가 좀 죽어줘. <laughs> 응? 왜 죽어줘? 왜 죽어줘? 아, 아, 나 말고 네가 죽으라고. 나도 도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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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서 공격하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야, 죽여버리겠어, 너. <laughs> 너 죽여버리겠어. 오, 방막하는 거야. 와, 니시 끝끝에 여력이 되는 거야. 야, 2대1은 너무한 거 아니야? 어, 2대1은 너무한 거 아니야? 51점, 41점, 나쁜 놈들아. 아, 비켜, 비키라고. 비켜, 비켜. 나 농락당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나 2점이야? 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2점이에요? <clears throat> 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2점이냐? 2점까지. <laughs> 여기 1점보다 더. 제고지. 이모님, 쟤들이 나 때려요. 우와! 이기는 별, 우리 별. 이게 별. 야, 나 2점이란 말이야. 나 1점 싫어. 가까이 오지 마. 아, 안 돼. 아, 내 점수의 4분의 1을 상대방이 가져가요? 1점이면 그냥 1점을 가져가고, 소수점 안 올라가서? 마음껏 죽어도 되네? 내가 막 어그로 끌면 되는 거야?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 내가 어그로 끌어줄 테니까 우리 이기자. <laughs> 트롤이라고. 말이 좀 시원해요. 아, 점수 높은 사람만 치면 돼요? 어, 알았어. 아, 안 죽기만 하면 된다고? 아, 진짜? 아, 저 새끼다, 저 새끼. 저 사과 야채, 저 새끼. <laughs> 점수 제일 높아. 저 새끼 점수 제일 높아. 아. 아, 제가 만든 적이라고요? 나쁜 놈. 나쁜 놈아. 여러분, 재밌는 것 같아요, 근데. 받아라! 까충님 받아라! 나의 뒤를 받아라! 나의 뒤를 받아라! 치지 마라. 나 치지 마라. 나 누나 진지하다.